테슬라 모델Y 주니퍼 이천이십오 년형 완벽 분석. RWD 오천이백구십구만 원, Long Range AWD 육천삼백십사만 원. 두 모델의 차이점과 가격, 성능, 옵션을 상세 비교 분석합니다. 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모델Y 주니퍼 이천이십오 신형 주요 변경점, 알더블유디와 Long Range 기본 가격 비교, 성능 비교 주행거리, 제로백, 최고속도, 외장 색상 옵션 and 가격, 내장 색상 and 인테리어 옵션, 향상된 오토파일럿 vs 에프에스디 기능 비교, 배터리 and 모터 사양 분석, 전비 and 유지 비용 계산. 어떤 모델을 선택해야 할까? 장기렌트 vs 구매 비교, 총평 and 추천. 가격 정보 이천이십오 년 기준 주니퍼 RWD 오천이백구십구만 원, 주니퍼 Long Range AWD 육천삼백십사만 원. 가격 차이 약 천십오만 원. 외장 색상 옵션. 스텔스 그레이 기본, Pearl White 백이십팔만 원, Glacier Blue 백구십이만 원, Diamond Black 백구십이만 원, Quick Silver 이백칠십오만 원, Ultra Red 이백칠십오만 원. 내장 색상 옵션. 블랙 기본, Black and White 백이십팔만 원. 자율주행 옵션. 향상된 오토파일럿 사백오십이만 원, Full Self Driving 에프에스디 구백사만 원. 주요 사양 비교. RWD 모델. 배터리 칠십 점 팔 킬로와트아워 리튬 인산철. 최고 출력 삼백사십칠 피에스. 최대 토크 사십이 점 팔 킬로그램. 주행거리 사백 킬로미터. 제로백 오 점 구 초. 구동 방식 후륜. 공차 중량 천구백이십 킬로그램. Long Range AWD 모델. 배터리 구십오 점 삼 킬로와트 리튬이온. 최고 출력 이백구십구 피에스. 최대 토크 삼십오 점 칠 엠. 주행거리 오백오 킬로미터, 백오 킬로미터 더 김. 제로백 사 점 팔 초 일 점 일 초 빠름. 구동 방식 사륜 AWD. 전비 오 점 사 킬로미터 케이더블유에이치. 공차 중량 천구백구십 킬로그램. 유지비용 비교 삼 년 기준. RWD 연간 약 이백구십구만 원. Long Range 연간 약 삼백구만 원. 자동차세 전기료 포함.
기본 포함 사양. 엘이디 헤드램프, 테일램프, 파노라믹 선루프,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디지털 계기판, 대형 터치스크린, 열선 스티어링 휠, 전후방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조절 시트 메모리 기능, 전후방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사각지대 경고, 자동 주차 보조, 전동 트렁크. 선택 가이드. RWD 추천 대상. 주로 도심 주행. 예산 오천만 원대. 후륜 드라이브 선호. 일반적인 출퇴근용. Long Range 추천 대상. 장거리 주행 빈번. 넉넉한 주행거리 필요. 사륜 안정성 중요. 빠른 가속 원하는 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